샬롬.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호와의 샬롬을 통해 오늘 하루도 기쁨과 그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이 복된 하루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오늘 본문은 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자 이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와 이 장관이 되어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입다는 과거 자신을 배척하고 이 쫓겨났을 때에 이 장로들이 묵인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기업을 받지 못하도록 쫓아내는 일은 이 장로들의 승낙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입다의 그 곤경을 외면하고 형제들을 지지했던 장로들은 이제 자신이 그 곤경에 처하게 되자 입다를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입다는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여 우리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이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해서 나에게 올 때는 또 언제요? 입다는 과거 자신의 상황을 기억하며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입다에게는 그 장로들이 미움이 있을 수 있고 또 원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다는 미움의 마음보다 이 용서의 마음으로 그들을 돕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감정이 상할 수도 있고 섭섭함이 있을 수 있고 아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내가 기분이 좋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늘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순종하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입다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입다는 전쟁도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암몬과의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물었다. 당신들이 나를 데리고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울 때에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신다면 과연 당신들은 나를 통치자로 받들겠소? 여호와께서 그들을 넘겨주신다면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승리는 자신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에 따라 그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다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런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입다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가운데 승리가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의 길을 걷고 형통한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 길은 실패요 고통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길르앗 장로들은 입다가 암몬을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입다의 고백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길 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이 중요한 고백을 입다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도 골리앗과의 싸움을 통해 전쟁의 승리는 누구에게 달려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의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 다윗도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기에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승리가 있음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다는 자신의 상황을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을 믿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전쟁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시는 이 하나님을 붙잡고 고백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시고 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하며 나아가게 하시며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입다가 과거의 일을 또 그것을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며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 안에 승리가 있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능히 이겨내는 귀한 하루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